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4장 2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4장 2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마음을 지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지난 한 주도 잘 보냈나요? 여러분들 시험 기간이라고 들었어요. 비도 많이 와서 기분도 꿀꿀한데 시험이라니. 여러분들 선생님을 통해서 또 택배를 통해서 손소독제와 마스크 그리고 간식을 보냈는데 받았나요? 친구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잘 살고 있는지 궁금하고 또 연락하고 싶어서 선생님들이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나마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공부할 때, 생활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조삼모사라고 알아요? 고사성어인데요. 아침에 3개, 저녁에 4개라는 뜻이죠. 원숭이들을 기르는데 원숭이들 먹이를 아침에 3개, 저녁에 4개 주겠다고 했더니 원숭이들이 화를 내서 그러면 아침에 4개, 저녁에 3개를 주겠다고 했더니 좋아하더라는 간단한 이야기예요. 우리에게는 두 컷짜리 짤로 더 많이 알려져 있죠. 다양한 버전이 있고 또 만들 수도 있는데 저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사람은 어떨까요? 사람은 유치하게 먹을 거에 휘둘리지는 않죠. 왜냐하면 인간은 덧셈을 할 줄 알잖아요. 그런데 실상은 사람들도 상황과 환경에 영향을 받아요. 특히 경제활동을 할 때 알게 모르게 영향을 받아요. 이러한 사람의 마음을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행동심리학이에요. 우리는 대체로 심리학에 대해 막연한 동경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심리 테스트라고 하면 막 해보고 결과를 보면서 고개를 끄덕이기도 하고 친구들에게도 공유를 하기도 하죠. 여러분이 커서 대학에 들어가면 가장 인기 있는 과목 중에 하나가 심리학이에요. 상대방의 심리를 꿰뚫겠다는 생각으로 수업을 신청하지만 생각했던 것과 다른 내용과 영 좋지 못한 성적으로 나오곤 하죠. 행동심리학이라고 하면 대단한 것 같죠? 사실 아주 간단해요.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할 때에는 알게 모르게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고 또 여기서 누군가가 옆구리를 한번 쿡 찔러주면 강요하지 않아도 그렇게 행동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필요 없는 물건을 구매하기도 하고 비싸더라도 오래 기다리더라도 특정한 물건을 사게도 된다는 거죠. 이와 관련된 책이 있는데 넛지라고 하는 책이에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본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한 번쯤은 읽어볼 만한 책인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원숭이들 뿐만이 아니라 사람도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사람은 원숭이들보다 더 많이 영향을 받아요. 우리를 둘러싼 주변 환경과 상황에 영향을 받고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생각과 감정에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성경이 말하는 것을 흘려듣지 말고 주의 깊게 귀를 기울여서 들으라는 거예요. 집중해서 살펴보고 마음에 깊이 새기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성경은 여러 다른 구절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아주 구체적으로 지혜의 말씀인 잠언을 말하고 있어요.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진심 어린 충고를 하듯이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당부하는 거예요. 대충대충 허투루 행동하지 말고 신중하게 듣고 꼼꼼히 살펴서 마음에 깊이 새기라는 거예요. 무엇을요? 내 말, 곧 지혜의 말씀을요. 그러면서 지혜의 말씀을 얻는 사람은 생명을 얻는 것과 같고 몸이 건강한 것과 같고 생명의 근원을 얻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경은 참 특이한 책이에요. 성경은 한 권으로 되어 있지만 소설, 시집, 교양서적처럼 하나의 성격으로 규정할 수 없는 하나의 모음집과 같은 책이에요. 성경 안에는 노래 가사도 들어있고요, 편지도 있고요, 역사도 있고요, 이야기들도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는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담은 잠언과 같은 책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성경이 특별한 것은 단순히 다양한 장르의 책들을 모아놓은 모음집이기 때문이 아니라 큰 주제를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흘러간다는 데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 인류 구원과 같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 성경 안에 다양한 모습으로 관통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관점에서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단순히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그 이상을 말해요. 물론 세상을 살아갈 때도 지혜롭게 살아야 돼요. 마음이 이끄는 대로 욜로하며 살아가기엔 우리 인생은 한 번뿐이고 너무나도 귀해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이 세상의 삶과 그 이후의 삶에 대한 지혜를 말하고 있어요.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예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먼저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인식하는 거예요. 세상을 바라볼 때 단순히 원래부터 있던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존재하는 질서와 경이로움을 통해 세상을 만드시고 이끌고 계시다는 분이 계시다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세상에 일어나는 여러 우연한 일들 속에 필연성을 발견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그 필연적인 일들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알아채는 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이러한 분야는 과학과 학문에서 많이 나타나요. 여러분, 과학을 좋아하나요? 과학을 뜻하는 영어 단어 사이언스가 있죠. 이 단어의 원래 뜻은 지식 또는 알다라는 뜻이에요. 과학은 어떤 물건에 대해 깊이, 꼼꼼히 가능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살펴보고 깨닫게 되는 그런 학문이에요. 세상에 대해서도 깊이, 꼼꼼히 여러 방법을 통해 살펴보다 보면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인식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깨닫는 것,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란 이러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이 계신데 뭐 그분이 날 그냥 이 세상에 내팽개치시고 알아서 살다가 가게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특별한 의미와 목적을 두고 나를 지금 이 시대에 보내셔서 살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해 알게 하셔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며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평가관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의미를 찾아내는지 채점하고 계신 게 아니라 우리 곁에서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여러 사건과 상황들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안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미래에 대한 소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질서 가운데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 전능하신 그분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미래, 다가오지 않은 시간 속에서도 함께 하시리라는 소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과거와 현재를 책임지고 계신 하나님께서 미래를 책임지시지 않으시겠어요? 아주 단순하면서도 확실한 믿음이 미래에 대한 소망으로 우리가 우리 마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지혜롭게 사는 사람, 특별히 성경이 말하는 지혜, 곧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인식과 나를 사랑하신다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미래도 함께 하신다는 소망으로 사는 사람은 세상 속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쉽게 흔들리지 않아요. 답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화를 내거나 억지로 내 힘으로 폭력으로 해결하지 않아요. 상대방의 충동과 방해에 넘어가서 분노하기보다는 상대를 인정하고 양보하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어요. 또한 코로나와 같은 이 어려운 시기와 답답한 현실 속에서도 뜻하던 일과 계획이 틀어지고 어그러지는 것 같아도 동요하거나 걱정하고 혹은 불안해하지 않고 담담히 잠잠히 견디며 나아갈 수 있어요. 일이 잘 진행되지 않을 때에도 조바심 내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두고 뉴 노멀이라고 해요. 코로나 이전의 시대를 보통의 시대, 노멀이라고 했다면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새로운 보통의 시대, 뉴 노멀이라고 한다는 거죠. 맞아요. 원하든 원치 않듯 서로를 위해 마스크도 써야 되고요. 이전보다 더 개인 위생에 철저히 신경 써야 되고 조심히 살아야 되죠. 하지만 동시에 사람들도 만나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또 시험도 봐야 돼요. 더욱이 누구도 무엇도 예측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불안한 미래도 준비하며 나아가야 돼요. 이전까지 부모님과 선생님들 또 주변의 사람들이 충고하고 권면했던 것들이 먹히지 않는 것과 같은 두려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 또한 불안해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 있어요. 저 역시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때에 우리는 더욱 마음을 지키며 살아야 돼요. 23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지혜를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하고 하나님의 존재와 나를 사랑하신다는 믿음, 내 미래를 인도하시리라는 소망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 몸을 지켜주시고 이 세상에서의 생명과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거예요.
우리 각자의 삶이 롤러코스터이든 회전목마이든 나와 함께 타고 계신, 그리고 내 손을 꼭 잡고 계신 하나님의 의지함 가운데 우리 마음을 단단히 지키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위대한교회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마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법에 대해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삶이 참 어렵고 고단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답답함과 두려움 속에 때로 내 마음도 흔들리고 쓰러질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계시고 날 사랑하시고 내 현재와 미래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이 믿음 가지고 주님 손잡고 살아갈 때에 나를 더 꽉 붙잡고 계신 그 주님의 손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담대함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몸을 지켜주셔서 평안히 잘 자고 기쁨으로 생활하게 하시고 두려움과 스트레스가 물러가고 건강함과 활기참으로 용기 내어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